자리에서 한번 2층도 3층도 자리에서 다 일어나 보시고요. 자, 지금 전에까지 참 은혜로운 공연을 보셨고요. 지금부터는 아주 신나는 그런 공연을 함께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Let's go!
This is the shit that y'all ain't ready for.
손머리 위로! 1층, 2층, 3층 모두 손머리 위로! G! Come on!
I said one for the money and two for the show. 션과 함께면 너도 챔피언. Hey hey hey. I said 새로 태어난 힙합 빠삐요. Said one for the money and two for the show. 션과 함께면 너도 챔피언. Hey hey hey. I said 새로 태어난 힙합 빠삐요.
Yo, microphone check 1 2 up. 아무도 누구도 날 몰라줄 때, 왕따가 구타당할 때, 백있어 유죄가 무죄가 될 때, 배고픈데 밥이 없을 때, 누가 세팅벌레 부숴줄 때, 사랑했던 네가 나 찰 때, 네가 도리도리도리 춤을 출 때, 아파도 병원에 못 갈 때, 놈의 땀으로 누워 울 때, 차가 막혀 화살 껴야 할 때, 죽었죠 ayo 이 음악에 미쳐.
Get it on, get it on.
하하.
Bring it on, bring it on.
하, come on.
Said one for the money and two for the show. 션과 함께면 너도 챔피언. Hey hey hey. I said 새로 태어난 힙합 빠삐요. Said one for the money and two for the show. 션과 함께면 너도 챔피언. Hey hey hey. I said 새로 태어난 힙합 빠삐요.
Say ayo. Say ayo. Say ayo. 소리 질러. 열같이 가끔씩 ayo. 신나지 다같이 ayo. 모두 하나지 힙합.
우린 이렇게 살지. 사는 게 다 그렇지.
HIPHOP 그래 난 어차피 나를 얽매였던 공기 그리고 내 안에 또 하나의 나를 깨워 깨워.
다른 모든 것을 잠재워.
Two for the
션과 함께면 너도 챔피언. Hey hey hey. I 새로 태어난 힙합 파피요. Said one for the money and two for the show. 지누션과 함께면 너무 챔피언. Hey hey hey. I said 새로 태어난 힙합 파피요.
네. 저 모니터에서 제 목소리 조금만 더 올려주시겠어요? 모니터에서. 네. 짧게. 네, 안녕하세요. 지누션입니다. 네. 짧게 어떤, 아까 제가 Say Ayo가 아니라 Say Shalom 그랬으면 더 좋을 뻔했어요. 네, 짧게 한 이야기만 들려드릴게요. 저희 첫째 아이가 태어나고 제가 매일마다 아이에게 손을 뻗어서 사랑의 축복해라고 해줬어요. 그리고 우리 첫째 아이가 태어나고 20개월 정도 지나서 둘째 아이가 태어났고요. 둘째 아이가 태어나고 한 4개월 정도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우리 첫째 아이가 아침에 일어나더니 동생 방으로 쪼르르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누워있는 동생에게 손을 뻗어서 사랑의 축복해. 24개월짜리 아이 말투로 사랑의 축복해라고 자기 동생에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까지 제가 우리 첫째 아이에게 이제 동생에게 가서 사랑의 축복해라고 해줄래? 라고 말한 적은 없었고요. 그냥 매일마다 첫째 아이에게 사랑의 축복해라고 해줬더니 이 아이가 자기가 받았던 사랑과 축복을 어느 날부터 자기 동생에게 나누기 시작한 거예요. 네, 우리는 모두 사랑 고백을 하며 살아요. 근데 그 사랑 고백이 없을 때 우리는 공허하고요. 그리고 힘들 때 있어요. 그런데 항상 그분께서 우리에게 그 사랑 고백을 해주세요. 네. 에이오 부른 다음에 아멘이 나올 줄은 저도 상상을 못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 뭐 찬양은 아니지만 부를 때 저는 이런 마음이 들어요. 그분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물어오지 않나. How deep is your love? 들려드리겠습니다.
G G Come on. G 은혜 G E E 그토록 떠나갔던 너의 그 미소 까만 먹구름에 쌓인 내게로 살며시 내게 다가온 그대와의 노래로 우린 하나라는 느낌을 느끼고 사랑은 언제나 내 맘속에 그저 팬이 말대로 너와 시간들 속에서 포근해지는 거 Everyday to the J can I with that 듣게 힘들던 나의 삶의 고통을 잊게 세상에서 무엇보다도 내가 널 좋아하게 된 이유 너무나 긴 방황의 길 그곳으로 내게 손을 세민 너의 손길 그대 왜 내게 이렇게 늦게 다가왔나 사랑해요 my love.
In the morning sun, feel you touch me in the pouring rain. And the moment that you want love from me, I wanna feel you in my arms again.
Come on, girl, break it down.
How deep is your
How deep is your love? How deep is your love? How deep is your love? 너만을 간직한 내 가슴만큼 커다란 슬픔 영원한 것이 될까? 변하진 않았을까? 사랑이 남아있나 불안하지. 이 모든 게 쓸데없는 고민들 이제 믿음만이 내 모든 아픔을 다 지워줘. 언제나 믿어봤듯이 절대로 변치 않듯이 널 지켜줄게. 너의 두 눈 속에서 살아갈게. 언제나 같이 갈게. 너와 하나 만나 내 인생에서 사는 이유 하나. 빛이 돼 나를 밝혀줘 또 부셔줘 너를 위해서. 혹시 살고 다시 태어난데도 오직 내게 너 하나.
Come to me on summer breeze, keep me warm in your love, then you softly leave. It's me you need to show. How deep is your love?
Yeah.
I really need to know.
Break it down, girl.
'Cause we living in a world of fools, breaking us down when they all should let us be. We belong to you and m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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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ou're the key to my heart, yo, and we can never be apart. We'll ride, rock, deep and die. Take me to your place, it's by your side, Two hearts falling deep inside, From God, let me make you glad, 'cause you got me open wide.
How deep is your love?
How deep is your love?
'Cause we live in a world of fools, breaking us down when they all should let us be. We belong to you and me. I believe in
And you, and you, and you, and you, and you, and you, and especially you.
네, 여기 이 친구는요, 벌써 2년이 됐네요. 예. Fantastic Duo 지누션 편에서 1등 했던, 예, 그때 치킨걸. 예.
근데 이 친구들 왜 이 자리에 데리고 왔냐면요, 이름 자체가 은혜예요. 네, 분명히 최은혜거든요. 그래서 여기 <laughs> 은혜를 전하고자, 네, 그래서 은혜를 데리고 왔습니다. 네, 아재 개그 같네요, 참. 네, 노래 너무 잘 부르죠? 네, 교회에서 찬양도 하고 좀 많은 해외 선교도 찬양으로 다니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최은혜 이름 꼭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또 이 친구를 어떻게 쓰실지 기대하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누션 하면은 가장 생각나는 노래가 어떤 노래신가요? 네? 네? 그 노래를 최은혜 양과 같이 부를 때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자, 불 꺼주시고요. 다 꺼주세요. 불 아까처럼.
How deep is your love, baby? Let me know how. If your love is real, babe, don't let go.
Let's go! 어떤 사랑해? 내 정말 미안해. 그저 말이 필요해. 뻑뻑뻑 감사 그리고 일생을 너의 마음대로 가. 생각하니 하리 하리 너는 이제 그만. 난 네 걱정보다 더 큰 사랑인 거야. 다시 붙잡고 다닌 너의 의심 앞에서도 나 그렇게 몇 번씩이나 약속했어. 이렇게 난 너에게 그냥 약속했어. 내 머릿속에 나 더 이상 하겠어. 딱 이제 버려주면 좋겠어. 답답해 또 답답해. 나 어떻게 해야 너를 이해시킬 수가 있을지는 그렇게나 생각해. 하루에도 몇 번씩은 심각해. 내 사랑 너무 약속했어. 울고 있어 나의 가슴 속에서. 너 없이 아무 의미 없는 나의 반복 속에 난 이제 받아주면 좋겠어. 다 같이.
오, 생각해봐. 그때 다시 돌아가. 너무나도 가슴 뛰는 그대에게 봐. 너의 아름다움이란 이루 말할 수 없는, 아무리 뭐라 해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모습에서 내게 바리바리 빙 서로 사랑하는 그런 생각밖에는 떠오르지 않았어. 언제나 머릿속에 널 그렸어. 오, 나는 그랬어.
시간은 새처럼 날아가버리고 외로움에
믿고 싶고 너의 품에 항상 담아두고 1999년 그때까지도 곁에 있겠어. 아직 모르겠어. You forever 약속하겠어.
사실을 말해줘. 정말 네 마음을 말해줘. 날 사랑하는지 얼마만큼인지 정말 네 마음을 보여줘.
Say ho, say ho, say ho, ho, say ho, ho, ho. Oh yeah, oh yeah, oh yeah. 소리치고 언제까지 바라보는 꿈이야. 뭐 이제는 그만해. 힘이나 먹을 참을 수 없잖아. 언제나 말했잖아. 그렇지만 너는 듣고 있지 않잖아. 나 믿어줘, 믿어줘. 가사대로 말해. 이제 네 안에서 자유롭게 풀어줘. 날 안아줘, 불러줘, 받아줘. 말해. 이제 네 안에서 자유롭게 기대해줘. 하늘에서 내려준 우리 사랑을 믿을 수 없다면, 바꿀 수 없다면, 바람과 품으로 묻혀버릴 거라면 알 수 있겠니? 이제 그만 바라줘 나의 사랑을. 추운이 날 잃어버린 나의 사랑을, 내 마음속 깊은 보석 같은 사랑을, 네가 때문에 여기 나의 사랑을.
사실을 말해줘. 정말 네 마음을 말해줘. 날 사랑하는지 얼마만큼인지 정말 네 마음을 보여줘.
네, 아시겠지만 항상 지누션의 엔딩곡이 말해줘요. 네, 그래서 끝났습니다. 네. 자, 알았어요. 잠시만요. 세상에 가장 중요한 금이 세 가지 있다요. 다들 아실 거예요. 첫 번째가 황금. 힙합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황금이요. 두 번째는 소금. 우리가 없이 살 수 없는 소금. 바닷물의 2.7%가 염분 소금이라고 하는데 그 2.7%의 소금 때문에 97%의 바닷물이 썩질 않아요. 그리고 세 번째가 지금. 지금은 황금 가지고 바꿀 수도 없고요. 황금 가지고 살 수도 없고 소금과 바꿀 수도 없어요. 그렇게 귀한 지금을 우리는 사랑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이 영어로 뭔지 아세요? 짜셨어요. 어떻게 다 같이 now라고 하세요? 그러면 혹시 또 다른 단어 아시는 분? Present. 네, 지금은 present. 선물입니다. 네. 선물을 받으면 어떻죠? 좋아요. 그래서 감사하게 되고요. 그래서 행복해져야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이라는 선물을 주셨기에 감사하기 시작하면 바로 그 행복은 지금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서는 출석을 부를 때 이름을 부르면 네 하고 대답해요. 맞죠? 미국에서는 약간 달라요. 출석 부를 때 이름을 부르면 present 이라고 대답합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Present. 선물이 나의 여기 있음이 바로 선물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세상에 존재함이 바로 선물입니다. 네. 그래서 선물이신 여러분께 한 곡 또 보너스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